먼저 사각어묵 일곱 장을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주세요. 대파 반 개를 어슷 썰어줍니다. 꽈리고추 여섯 개를 썰어주세요. 홍고추 한 개를 썰어줍니다. 양조간장 세 큰술, 맛술 한 큰술, 설탕 반 큰술, 물엿 두 큰술, 물 두 큰술을 넣고 섞어줍니다. 예열된 팬에 식용유 세 큰술을 두르고 양파를 넣고 중강불에서 볶아줍니다. 다진 마늘 한 큰술과 고춧가루 두 큰술을 넣고 중불에서 함께 볶아주세요. 어느 정도 볶다가 어묵을 넣고 중불에서 같이 볶아줍니다. 이제 양념장을 넣고 중강불에서 재빨리 볶아주세요. 양념이 졸아들면 꽈리고추와 홍고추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. 대파를 넣고 중강불에서 조금 더 볶아주세요. 불을 끄고 참기름과 통깨 한 큰술을 넣고 섞어줍니다. 매콤 짭조름 끝내주게 맛있는 밥도둑 어묵볶음 완성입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